은선이 이모, 나 방송 나왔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전남 무안의 해제 태권도 도장을 운영하고 있는 어, 김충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현재 해제 초등학교, 어, 해제 중학교 태권도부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다 보니까는 국가대표도 네 명 배출을 했고, 상비군도 여섯, 일곱 명 정도 배출을 했고,
어, 저는 해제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 학년 국가대표 상비에 선발된 정소연입니다.
해제중학교 일 학년 국가대표 상비군에 선발된 김윤서입니다.
저는 겨루기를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.
저는 사 학년 겨울쯤부터 시작하게 됐습니다.
선수부를 영암에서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전국대회를 나가고 싶은 욕심에 선수부의 훈련을 하고 싶어서 여기를 매주 토요일 날 나와서 연습을 했습니다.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요. 주말마다 한 십이월까지 했거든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방을 하나 얻어가지고 해제해서 아예 전학을 시키고 이사를 와서 여기서 본격적으로 한 지는 지금 이 년 반이 됐습니다.
지역이다 보니까는 운동 환경이 굉장히 좋아요. 가까운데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해서 애들하고 같이 체력 운동도 즐기면서 하고 있거든요.
뭐 전국적으로 애들이 이렇게 명성을 좀 많이 떨쳐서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, 작은 시골 마을인데 애들이 이렇게 수도권 아이들과 경쟁해서 뭐 월등히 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.
정호! 테스트. 자유! 경기! 박수. 준비! 시작! 갈려! 청! 감점! 승!
Nope.
우리 지역이 소멸 예비 지역일 거예요, 아마. 사람이 없다 보니까. 그렇지만 그 아이들이 나중에 좀 더 성장해서 중앙무대, 전국무대에 갔을 때 아, 내가 진짜 작은 시골이었지만 저기서 운동을 이렇게 열심히 배워서 내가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고 전국무대에 우뚝 설 수 있는 선수가 됐다. 나중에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어요.
해제 태권도! 화이팅!